주낙영 경주시장이 형산강 월령보와 공도교 건설 현장을 찾아 최종 점검에 나섰습니다. 주낙영 시장은 지난 삼 일 오후 경주예술의 전당과 금장대 입구를 잇는 형산강 공도교 건설 현장을 방문해 공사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건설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부산국토관리청이 주관하는 형산강 월령보와 공도교 조성사업은 국비 이백팔십삼억 원이 투입되는 전액 국비사업으로 다음 달 말 완공 예정입니다. 부산국토관리청은 당초 형산강의 수위 유량 조절을 위한 백구십칠 미터 길이인 월령보만 조성할 계획이었지만, 경주시가 시민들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공도교를 만들어줄 것을 제안했다며 길이 이백삼십칠 미터, 폭 오 미터의 보행자 자전거 교량 사업으로 확대됐습니다. 주낙영 시장은 월령보 공도교는 경북도 기념물 제구십팔 호로 지정된 경주 석장동 암각화와 가까이 있어 경북도가 문화재 훼손 우려로 교량 건립에 반대했지만, 국토청이 설계를 변경하고 경주시가 문화재위원들을 설득한 끝에 조건부 허가를 받을 수 있었다며 공도교가 완공되면 김동리 작가의 무녀도 배경인 금장대와 선사시대 암각화, 신라시대 사찰 금장사터, 예술의 전당을 잇는 관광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